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즐거운 수학 공부 시간이에요. 오늘도 선생님이랑 열심히 수학 공부해봐요. 교과서 백십이 쪽 볼게요. 교과서 파일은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참고하세요. 오늘은 사 단원 사각형을 마치고 단원 마무리 문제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공부한 거 한번 문제 풀어보면서 잘 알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일 번부터 봅시다. 일 번. 그림을 보고 알맞은 사각형을 모두 찾아 기호를 써보세요. 자, 일단 어떤 걸 찾아야 되는지 볼게요. 첫 번째는 사다리꼴이에요. 사다리꼴은 어떤 게 사다리꼴이었죠? 예, 사다리꼴 한 쌍의 마주보는 변이 어땠어요? 그렇죠. 평행했죠. 네. 그래서 요런 걸 우리가 사다리꼴이라고 했고요. 평행사변형은요, 한 쌍이 아니라 두 쌍 모두 두 쌍에 마주보는 변이 평행할 때. 자, 그리고요, 마지막 마름모는 어떤 거였어요? 네 변의 길이가 같아야죠. 네 변의 길이가 같다. 자, 이 특성을 잘 생각하면서 우리 한번 분류활동 해봅시다. 가부터 살펴볼게요. 일단은 평행한, 여기 마주보는 여기랑 여기랑 평행 아니고요. 그죠? 이쪽이랑도 평행하지 않고, 그 다음 변의 길이도 다 다르니까요. 얘는 사다리꼴 평행사변형 마름모 아무것도 아니네요. 자, 나는 봅시다. 나는 이쪽이랑 이쪽이랑 평행하고요. 이쪽이랑 이쪽이랑도 평행합니다. 그러니까 사다리꼴도 되고, 뭣도 된다? 평행사변형도 된다. 그런데 변의 길이는 이쪽이 이쪽보다 이쪽이 기니까요? 아니죠. 마름모는 아닙니다. 다는요, 평행한 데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요, 변의 길이도 제각각이에요. 라는요, 이렇게 평행하고요. 이쪽으로도 평행하고요. 그래서 사다리꼴이면서 동시에 평행사변형이기도 하네요. 그런데 변의 길이는 이쪽보다는 이쪽이 훨씬 길죠? 마름모는 아닙니다. 마는요, 평행하고요. 평행하고요.
그 다음에 변의 길이도 네 칸, 네 칸, 네 칸, 네 칸으로 같아요. 그래서 얘는 뭡니까? 그렇죠. 사다리꼴도 되고 평행사변형도 되고 마름모도 되고 또 다른 이름 가지고 있죠? 네. 정사각형이네요. 정사각형. 정사각형은 다 된다. 그 다음 바 볼게요. 바는 여기랑 여기는 평행인데 이쪽은 아니죠. 여기랑 여기는 평행이 아닙니다. 그래서 한 쌍이 평행이니까요. 사다리꼴. 나머지는 아니라고 했으니까 평행사변형 아니고요. 변의 길이요. 이쪽이랑 이쪽만 해도 다르죠? 네. 사, 마름모도 아닙니다. 사 보면요. 이번에는 어때요? 여기랑 여기랑 평행. 이쪽이랑 이쪽이랑도 평행. 그리고요. 변의 길이도 똑같죠? 그죠? 음, 그래서 요렇게 마름모의 특성 기억나요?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있는 꼭지점을 연결한 선을 수직으로 만나고요. 서로 이등분하잖아요. 똑같이 둘로 나눠주는 거. 그 특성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네요. 그죠? 그래서 사는 사다리꼴 한 쌍 평행, 두 다, 두 쌍 평행, 평행사변형. 그 다음 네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마름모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아 봐요. 여기랑 여기랑 평행. 그런데 이쪽이랑은 아니죠. 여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아의 경우에는 사다리꼴이지만 평행사변형 아니고요. 뭐 길이 차이 확 나네요. 마름모도 아닙니다. 그래서 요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또 하나 재미있는 건 뭐가 있어요? 마름모는 다 평행사변형이네요. 그죠? 그리고요. 평행사변형은 모두 다 사다리꼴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다음 거 볼게요. 이 번 점 디귿을 지나고 직선 기역 니은의 수직인 직선을 그어보세요. 자, 그러면은 수직인 직선을 그으려면 뭐가 필요해요? 예, 옆에 나타나 있죠. 각도기로도 그릴 수 있고요. 자, 각도기를 이용해 봅시다. 구십 도를 지나는 선이 디귿을 지나가야겠죠? 밑에는 직선에다가 딱 맞춰주고요. 그죠? 자, 이렇게 하니까 어디예요? 어느 점? 예, 그러면 여기 각도기의 중심 요 점과 디귿을 연결하는 직선을 그으면 직선 기역 니은의 수직인 직선을 그을 수 있겠죠? 한번 해봅시다. 자, 이때 그을 때요. 우리가 여기까지 그어도 되고요. 그죠? 얘는 직선이니까 여기를 통과해서 슝 더 나가도 되고요. 그죠? 여러분 편한 대로 그으면 돼요. 넘어가서 틀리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 직선이에요. 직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릴 수 있었고요. 또 다른 방법도 있죠. 삼각자를 이용해서도 한번 수직인 직선 그어볼까요? 수직인 직선 다른 말로 수선, 수선 그어볼게요. 자, 이번에는 삼각자가 등장했습니다. 삼각자 직선 기역 니은에 삼각자의 한 변이 딱 맞고요. 그 다음 디귿을 지나가면 되겠죠? 이렇게 맞춰봅시다. 이번에도 역시 여기랑 요 점 디귿을 연결하는 직선을 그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점 디귿을 지나고 직선 기역 니은의 수직인 직선을 그어 보았습니다. 삼각자, 각도기 등을 이용할 수 있어요. 자, 일단 평행인 걸 찾아보면요. 얘는 이렇게 쭉 이쪽으로 연결을 더 하면 이쪽에서 어딘가에서 만나겠죠. 얘도요. 이렇게 이렇게 가다 보면 어딘가에서 만날 겁니다. 얘가 평행이죠. 자, 그러면 삼 번을 가지고요. 우리가 거리를 재어 볼게요. 자, 거리를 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자, 가장 짧은 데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놓고 그냥 이렇게 얼마냐? 보자. 이렇게 하면 일 점 육? <laughs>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두 직선에 수직인 선을 그어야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돌려 돌려. 자, 어, 어허, 얼마입니까? 일 점 오 센티미터네요. 그죠? 그래서 요 사이의 거리는 일 점 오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 삼 번 직선이 평행한 직선이고요. 거리는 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사 번 평행사변형과 마름모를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우리 평행사변형의 성질, 마름모의 성질 공부했었죠? 자, 그걸 생각하면서 한번 풀어볼게요. 자, 평행사변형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서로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죠? 어, 평행한 얘네들끼리 평행하고 얘네들끼리 평행한데 얘네들이 뭐도 같아? 길이도 같아. 그래서 얼마예요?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 다음에요. 또 뭐가 있어요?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은데 마주보는 각의 크기는 알 수가 없군요. 그러면 또 하나 뭐예요? 이웃하는 각의 크기 합이 얼마다? 백팔십. 얘네 두 개 합해갖고 얼마가 나와야 돼? 백팔십이 나와야 돼. 그럼 백팔십 빼기 오십 하면 얼마? 백삼십 나오죠. 자, 두 번째는 뭐예요? 마름모라고 했잖아요. 마름모는 어떤 특성이 있어요? 네 변의 길이가 같다. 그럼 얘도 사 센티미터, 여기도 사 센티미터일 테고요. 그 다음에 마름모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죠? 그래서 백 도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생각을 넓혀요. 오 번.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 두 장을 그림과 같이 겹쳐 놓을 때 겹쳐진 부분에 만들어지는 도형의 이름을 쓰고 그렇게 생각한 이유를 써보세요. 자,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에요. 직사각형은 어때요?
내각이 모두 직각이고요. 마주보는 변끼리 평행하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 평행하고요. 여기랑 여기랑 평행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평행하니까 얘는 뭐야? 그렇지, 평행사변형이죠. 평행사변형입니다. 선생님, 사다리꼴도 되지 않아요? 맞아요. 그런데 여러 개가 많으면요, 가장 그 모든 특징을 다 설명할 수 있는 이름을 붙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래서요, 두 쌍의 마주보는 변이 서로 평행하기 때문이다. 네, 안타깝지만 사다리꼴은 아닙니다. 두 개의 특성이 모두 드러날 수 있는 것 답으로 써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요, 이번 시간에는 이번 단원 문제 풀면서 확인해 봤습니다. 어땠어요? 음, 자, 고생 많았고요. 혹시 어려운 거 있으면 바로바로 복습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 잊어버리기 전에. 알겠죠? 이번 단원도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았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또 새로운 공부로 만나요. 고생했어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